돈을 쉽게 쓰잖아요. 근데 걱정이죠, 나중에. 얘 어떻게 살까. 우리야 뭐 아껴 쓰는 방법을 알고.
맞아. 해야 되는 그게. 애들은 그런 거 잘 몰라.
붙일까요? 좀 따닥따닥? 같이 한 번에 하게?
은정이는 자기 학교 다니기 너무 힘.
어. 뿌려.
빛 없이 못 이사가 좋은데도 내가 맨날
맞아. 나무가 뿌릴게요. 이거 어떻게 해? 이게 모양이 무너졌어요, 우리. 그게 재밌더라고.
되려나? <laughs> 오! 이거 새우만두야.
어,
아니야, 노협찬. 시식하고 맛있어서 구매.
이렇게.
몰라 그냥.
치즈 더 올려야 될 것 같아. 저는 오늘 일 있어요? 나. 저는 나간 거야.
그 아저씨가 알고 갖다 놨나?
맛있게.
이게 화면 되게 예쁘게 보인다.
아, 불사.
들어갈 것 같은데 안 들어가네.
응. 접시가 커.
그거 이따가 뺄 때 조심해.
맛있게 익어라.
예쁘다. 그래, 언니 색깔 예쁘다.
잘 돼야 돼.
예쁘게 나오죠?
응. 맛있게 돼야지.
쏟겠어, 쏟겠어, 쏟겠어. <laughs> 안 보여?
언니 저 조금만 주세요.
어, 언니가 했어.
행복하게 살기.